저는 한장희 캐스터와 함께한 5월 6일 오늘의 MLB 녹화 때 올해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초로 10개 이상의 노히터가 나온다고 예언을 한 바 있는데요. 이유는 역사상 최고의 투고 타저 시즌이었으며 마운드 높이가 15인치였던 1968년 이후 올해가 가장 극심한 투고 타저라는 것, 그리고 노히트가 나오는 추세가 심상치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 노히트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노히트가 가장 많이 나온 해는 1990년, 1991년, 2012년, 2015년으로 각각 7번씩의 노히터가 나왔는데요. 5월 8일까지 나온 노히터를 보면 1990년은 1번, 1991년도 1번, 2012년이 2번, 2015년이 0번인 반면 올해는 4월 10일 조 머스그로브, 4월 15일 카를로스 로돈, 5월 6일 존 민스, 그리고 5월 8일 웨이드 마일리까지 무려 4번이 나왔습니다. 5월 8일까지 4번 이상 노히터가 나온 해는 1917년에 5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1917년은 6월 24일 경기에서 베이브 루스가 첫 타자 볼넷 허용 후 심판에게 항의를 하다 퇴장당한 후 어니 쇼어가 올라와 27타자 연속 범타로 경기를 끝낸 합작 노히트가 추가되며 6번으로 마무리된 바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신시내티 좌완 웨이드 마일리인데요. 마일리는 6회 1사에서 나온 2루수 닉 센젤의 실책으로 퍼펙트가 깨지게 됩니다. 하지만 마일리는 이후 볼넷을 내줘 센젤의 미안함을 줄여줍니다. 신시내티가 8회까지 점수를 내지 못하며 경기가 0대0으로 진행되자 9회까지 노히트를 했는데도 지원을 받지 못해 노히트가 기록되지 못하고 10회 말 선두타자에게 끝내기 홈런을 맞았던 2017년의 리치힐이 생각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클리브랜드의 두 번째 투수로 9회 초에 올라온 엠마뉴엘 클라세가 자멸을 해준 덕분에 신시내티는 9회 초 석점을 뽑았고 마일리는 9회 말을 공 7개로 순식간에 정리하고 노히터를 완성합니다. 공이 빠르지 않은 마일리는 오늘 포심 평균 구속이 89.2마일에 그쳤지만 85마일 커터와 81마일 체인지업이 대활약을 했는데요. 마일리는 류현진 유형의 좌완입니다. 신시내티의 노히터는 2012년 9월과 2013년 7월 두 차례 성공한 호머 베일리 이후 처음 나왔는데요. 17번째 노히터인 신시내티보다 더 많이 달성한 팀은 18번인 레드삭스와 20번인 화이트삭스, 26번인 다저스 세 팀뿐입니다. 반면 지난달 15일 이미 카를로스 로돈에게 한 번 노히터를 당한 클리브랜드는 이로써 1917년 시카고 화이트삭스, 1971년 신시내티 레즈, 2010년 템파베이 레이스에 이어 네 번째로 시즌 개막 후 75경기 이내에 두 번의 노히터를 당한 팀이 됐는데요. 재밌는 건 1917년 화이트삭스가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했고 2010년 템파베이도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한편 오클랜드 좌완 숀 머나야도 6이닝 퍼펙트에 성공하면서 역대 세 번째로 하루 두 번의 노히터를 기대하기도 했는데요.
이미 2018년 노히터를 달성했던 머나야는 7회 선두타자 아로사레나에게 볼넷을 내줘 퍼펙트가 중단됐고 8회 연속 안타를 맞고 점수를 내줘 7과 3분의 1이닝 10K 2피안타 1실점 노 디시전으로 교체되고 맙니다. 지금까지 하루 2개 노히터가 나온 날은 123년 전인 1898년 4월 23일과 오클랜드 데이브 스튜어트와 다저스 페르난도 발렌수엘라가 동시에 달성한 1990년 6월 30일입니다. 5연패 에인절스와 3연패 다저스의 대결에서는 에인절스가 웃었는데요. 오늘 패함으로써 최근 2승 10패, 13승 2패 후 4승 14패인 다저스는 17승 16패로 이제 5할 승률도 위험해졌습니다. 다저스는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인데요. 5이닝 5실점에 그친 우리아스의 21경기 연속 무패가 중단됐고 조 켈리는 시즌 첫 등판에서 3분의 2이닝 5피안타 4실점으로 경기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폴락은 알까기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득점권에서 11타수 1안타에 그친 다저스는 이로써 665일 만에 4연패를 당했는데요. 1015경기에서 경기당 5.9득점이었던 다저스는 4승 14패인 최근 18경기에서는 경기당 3.9득점으로 득점력이 크게 줄었고 부상자가 속출한 마운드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라웃은 시즌 첫 3루타와 첫 도루를 챙겼고 적시 2루타 2개를 날린 오타니는 5타수 2안타 2득점을 기록하고 장타 메이저리그 1위에 나섰는데요. 베이스볼 큐브는 내일 영상에서 오타니의 변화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경기에서 1이닝 39구로 교체됐던 커쇼는 위기의 다저스를 구하기 위해 내일 3일 휴식 후 등판을 하게 됩니다. 식스토 산체스가 어깨 부상으로 빠진 마이애미는 선발진의 대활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파블로 로페스가 7경기에서 2패 2.04, 샌디 알칸타라가 7경기에서 1승 2패 2.95인데다 새로운 좌완 에이스가 등장했습니다. 마이애미가 2017년 전체 13순위로 뽑은 196cm의 장신 트레버 로저스는 지난해 7경기 1승 2패 6.11에 그쳤는데요. 하지만 신인 자격이 남아있는 로저스는 오늘도 5이닝 6K 1실점 승리를 따내며 7경기에서 4승 2패 1.89를 기록하고 내셔널리그 신인왕 레이스 선두에 나섰습니다. 올 시즌 38이닝 2피홈런인 로저스는 체인지업이 주무기인 좌완 fireballer인데요. 올 시즌 포심 평균 구속이 95.1마일, 체인지업 평균 구속이 86.5마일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최고의 체인지업 좌완 중 구속이 가장 빨랐던 선수는 요한 산타나였는데요. 하지만 산타나의 포심 최고 구속은 2006년에 기록한 평균 93.1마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레버 로저스는 산타나보다도 평균 2마일이 빠른 투수인 건데요. 식스토 산체스가 5월 말 또는 6월 초에 합류하면 마이애미의 돌풍이 본격화될 것 같습니다. 이산 디아스가 만루포를 쏜 마이애미가 4연승, 브렌트 수터 선발 카드가 실패한 밀워키는 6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 콜로라도의 경기는 서로 유니폼을 바꿔 입은 놀란 아레나도와 오스틴 감버가 각각 친정팀을 상대했는데요.
아레나도가 2루타 포함 4타수 2안타인 반면 감버는 5이닝 5실점 패전에 그쳤습니다. 감버는 첫 4경기에서 1승 2패 3.38이었지만 이후 3경기에서 12와 3분의 2이닝 16자책에 난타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의 주인공은 플레어티였는데요. 득점 지원을 넉넉하게 받고 있는 플레어티는 7이닝 6K 무실점 역투와 함께 감버를 상대로 데뷔 첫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고교 시절 이후 홈런이 없었던 플레어티는 마이너 시절 룸메이트였으며 절친인 감버를 상대로 홈런을 날렸습니다. 플레어티는 개막전 부진 후 6경기에서 6승 평균 자책점 1.70으로 사이영상 레이스에 가세했습니다. 어제 휴스턴에게 역전패를 당한 양키스는 오늘도 워싱턴에 4대11로 패했는데요. 타이온이 6과 3분의 1이닝 3실점으로 선전했지만 또 불펜이 붕괴했습니다. 그제까지 평균 자책점이 2.24였던 양키스 불펜은 어제 2이닝 5실점에 이어 오늘도 2와 3분의 2이닝 8실점 6자책에 그치며 두 경기 만에 2.98로 올랐습니다. 워싱턴은 코빈이 6이닝 3피 홈런 3실점, 그리고 소토가 복귀 후 첫 홈런을 날렸는데요. 소토는 양키 스타디움 통산 두 경기에서 8타수 4안타 3홈런 6타점입니다. 한편 르메이유는 코빈을 상대로 리드오프 홈런 포함 홈런 2개를 때려내며 코빈 상대 3할 8푼 9리 6홈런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휴스턴과 토론토의 경기에서는 토론토 스트리플링에게 관심이 모아졌는데요. 지난해 에인절스 이적이 무산됐을 때 에인절스에 갔다면 휴스턴을 상대로 보복구를 던졌을 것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스트리플링은 보복구 없이 3과 3분의 2이닝 6피안타 3실점에 그쳤고 하필이면 코레아에게 홈런을 맞았습니다. 스트리플링이 토론토에 온다고 했을 때 저는 정말 기대가 컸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경기 포함 토론토 이적 후 성적은 9경기 4패 6.47에 그치고 있습니다. 어제 올 시즌 첫 홈런을 신고한 데니 젠슨은 이틀 연속 홈런을 기록했는데요. 타구 속도 94마일, 기대 타율이 3푼에 불과했던 타구가 미닛메이드 파크의 좌측 크로포드 박스 덕분에 홈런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구리엘 형제의 대결도 있었는데요. 형 구리엘이 4타수 4안타 4타점, 동생 구리엘이 4타수 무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형 구리엘의 올 시즌 타율이 3할 4푼 1리인 반면 동생 구리엘은 2할 1푼 1리입니다. 한편 다음 등판이 애틀란타 원정인 류현진은 경기에 앞서 타격 훈련을 소화했는데요. 애틀란타전 6경기에서 2승 2패 2.37인 류현진은 애틀란타 상대 13타수 4안타를 기록 중입니다. 시애틀 플렉센은 텍사스를 상대로 6과 3분의 1이닝 10피안타 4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메츠는 린도어의 동점 투런 홈런에 힘입어 연장전으로 간 후 승리했습니다. 린도어는 맥닐과 경기 중 싸웠다는 소문에 대해 클럽하우스 통로에 나타난 동물이 너구리인지 쥐인지를 두고 논쟁한 거라고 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